안녕하세요. 평택 본플란트 치과 원장 이정훈입니다. 평택 본플란트 치과에서 평택 주민들이 오셔서 가장 많이 하는 치료 세 가지를 골라봤습니다. 첫 번째는 스케일링입니다. 나라에서 1년에 한 번씩 보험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꼭 필요한 예방치료 같은 거라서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원래는 6개월에 한 번씩 하시는 게 제일 권장되는 사항입니다. 그래서 꼭 내원하셔서 1년에 두 번 정도는 스케일링해서 잇몸 관리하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충치치료였습니다. 레진, 인레이가 주를 이루는데요. 충치치료는 초기로 갈수록 작기 때문에 레진이라는 치료가 가능하고요. 점점 커질수록 인레이, 이어서 크라운으로 이제 넓혀지게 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초기 치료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부위가 작을수록 비용도 적고 하기가 쉽고 덜 아픈 그런 레진으로 치료하는 게 좋으시기 때문에 더 아프기 전에 주기적인 검진을 통해서 초기 치료가 제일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임플란트였습니다. 임플란트는 이제 치아를 상실했을 때 아니면 기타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하게 되는데요. 보통은 이제 전에 말씀드렸던 스케일링이나 예를 들어 충치 치료보다도 훨씬 심화된, 이게 더 나중 상황에 오시게 됐을 때 하는 치료가 되겠습니다. 그 전에 하는 게 물론 좋으시지만 이제 임플란트가 많이 대중화돼서 임플란트도 세 번째 정도까지 많이 하는 치료가 됐으니까요. 부담 갖지 말고 나오셔서 상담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위에 세 가지를 정리해 봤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가장 많이 하시는 치료는 스케일링이었고요. 잇몸 관리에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충치 치료였고요. 레진이나 인레이로 초기 치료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임플란트였습니다. 이가 없다고 그냥 계시면 안 되고 꼭 복원을 하셔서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치과에 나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꼭 치과에 오면 아, 무섭고 수술을 해야 되고 크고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 그 외에 조금조그마한 진료도 많이 있고 예방에 관련된 진료도 많이 있으니까 꼭 자주 나오셔서 검진 받고 건강한 치아와 함께 생활할 수 있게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